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3일 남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해군 의회는 7월 2일 의장실에서 정례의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정영란 의장을 비롯한 군의원 10명과 장충남 군수 등 집행부 관계 공무원들이 참석해 남해군 주요 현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눴습니다. 이날 논의된 주요 안건으로는 2025년도 7월 공모사업 현황 보고 및 2026년 공모사업 신청 계획, 남해군 인구증대시책 지원 조례 일부 개정, 가루쌀 재배단지 확대를 위한 병해충 방제 지원 등이 있으며 2025년 7월 성립 전 예산 사용 계획 17건에 대한 서면 보고도 진행됐습니다. 의원들은 공공체육시설 긴급 개보수 사업 등 안전이 시급한 현안에 대해 공모사업 선정뿐만 아니라 선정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한 군비 확보 등의 대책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정영란 의장은 제9대 후반기 의장으로서 임기의 절반을 지나고 있다며 남해군 의회 최초 여성 의장으로서 최초라는 수식어가 최고라는 평가로 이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 보건소는 지난 7월 1일 미조면 조도호도 지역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해피섬데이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정기적인 보건 서비스가 어려운 섬 지역 주민들을 위해 기획됐으며 기초 건강검진, 영양 및 위생교육, 건강과일 파르페 만들기 체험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어르신들의 자발적 참여가 돋보인 이번 프로그램은 건강한 일상 습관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남해군 미용사협회의 미용봉사도 함께 이뤄져 정서적 안정과 따뜻한 온정을 나누는 자리가 됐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도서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정기 방문과 체험형 프로그램을 지속하겠다며 지역사회와의 협력 의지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 새마을부녀회는 지난 2일 읍면 부녀회 임원들을 대상으로 녹색지킴이 양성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이번 교육은 일부 이론 교육과 2부 친환경 체험 활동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박수현 강사는 환경위기의 현실과 함께 지역과 가정에서 실천 가능한 친환경 생활 습관을 소개했고 2부에서는 천연 한방재료를 활용한 천연 샴푸 만들기 체험이 이어졌습니다. 정민숙 회장은 시대 변화에 맞춘 녹색 새마을 운동을 선도해 줄 것을 당부하며 환경실천 리더로서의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창선면 주민자치회는 지난 6월 30일 호국보훈의 달을 기념해 창선초등학교 학생들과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이 함께 참여하는 뜻깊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사생대회와 편지쓰기 대회가 열렸고 학생들이 직접 쓴 편지를 낭독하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주민자치회원들은 국가유공자 어르신의 자택을 방문해 말벗이 되어드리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세대 간 소통과 공동체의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7월 3일 남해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